네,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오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와 NC 다이노스, NC 다이노스와 롯데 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첫 대결. 아, 주말 삼 연전의 금요일 경기 오늘 사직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. 캐스터 김동현이고요. 신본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사직인데 창원처럼 준비하는 <laughs> 어, 굉장히 색다른 느낌의 오늘입니다.
네. 아,
어, 다시는 못 올 경험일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네.
지금 뭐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사직 야구장인데 눈을 가리고 있으면은 어, 창원 야구장 같거든요.
네.
네.
그렇죠. 전광판에 나오는 광고며 뭐 선수들 응원이며 그리고 응원가며 모두 창원 엔씨파크와 동일하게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.
<laughs>
자, 롯데자이언츠와 NC 다이노스 뭐 다들 사정은 아시겠죠? NC 다이노스 어, 창원 엔씨파크에서 이 사고가 있었고 그걸 점검하는 차원에서 한동안 어, 창원 엔씨파크에서 경기가 진행이 안 되면서 부득이하게 오늘 사직에서 NC 다이노스의 홈 경기가 아, 이곳에서 펼쳐집니다. 예, 롯데자이언츠 선수들한테는 좀 유리한 게 있겠죠?
네, 지금 홈 경기 승률이 더 높기도 하고요. 그리고 뭐 작년 시즌도 그랬고 이제 연습하는 과정도 원정 그 팀이 더 늦게 이제 몸을 풀고 운동을 하고 좀 적게 쉬고 운동을 하, 그 시합을 들어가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원정팀 선수가 먼저 와서 이제 훈련을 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또 예, 밥을 또 예, 먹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
네네. 네. <laughs> 먹고 예.
예.
예. 좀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뭐 롯데자이언츠 팬들이 사직이면은 부산에서 오기도 쉽고 또 엔씨 다이노스는 보통은 이제 창원 많이 가시거든요.
예.
굳이 그렇게 교통비 안 내고 가실 수 있어서 여러 가지로 좀 좋을 것 같은데 초공격이고 일 루 쪽이 이제 원정 응원석이 되어버렸습니다.
네.
예, 여러 가지로 좀 색다른 모습인데 저희도 적응을 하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좀 분석해 본다면 상대 투수가 김태경 선수고 우리는 이제 박세웅 선수예요.
네.
투수의 무게감만으로 본다면은 우리 쪽으로 굉장히 부등호가 크게 기울었을 것 같아요.
음. 네, 맞습니다. 지금 투수력으로 봤을 때 선발 투수 양팀 투수로 봤을 때는 진짜 롯데가 이제 박세웅 선수가 유리한 게 맞고요.
네네.
이제 김태경 선수는 올 시즌 선발 등판이 한 번도 없었고 최근까지 등판 기록도 잘 없어요. 네, 사월 달에 첫 등판이에요, 지금.
그렇죠. 네.
네.
김태경이 누군지 모르겠어요, 도호님.
음.
실제로 그럴만한 게 삼월 이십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이와 삼분의 이닝 삼 실점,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기아와의 경기에서 일 이닝 무실점, 그러니까 홀드를 기록한 걸 보니까 이제 계투로 나서다가 이제 선발이 대체 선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
어, 신본기 해설 돌아오셨다. 예, 돌아왔습니다.
네.
예, 우리 선수들은 새 투수 공 잘 못, 못 치는데.
네, 오늘 낯가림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래도 사직에서의 밤 경기니까, 예, 낮 경기 아니잖아요.
네.
낯가림이 있는. 예.
음.
어, 그리고 저기 전광판에는 NC 다이노스라고 딱 불이 켜져 있습니다.
어, 승료 엔젤 본기. <laughs> 가자 좋아요 천 개 문건우님.
네. 네. 좋아요 눌러주세요.
NC 다이노스 팬 여러분들도 아마 오늘 이 경기를 좀 관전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
자, 롯데자이언츠와 NC 다이노스, NC 다이노스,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일 차전 금요일 경기. 오늘 투수의 무게감이나 여러 가지로 볼 때는 반드시 좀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도 하고, 전준우 선수가 오늘 라인업에서 빠졌어요.
네, 오늘 휴식 차원에서 한번 빠진 것 같은데 뭐 중요할 때 대타로 나올 수 있다고 하더, 하거든요. 뭐 절대 뭐 아파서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한번 네, 그런 것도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.
그리고 어, 전민재라는 그 야수의 발견. 일단 시즌 초 물론 뭐 한두 경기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만 풋워크나 아니면 타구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좋아 보여요.
음. 네.
어떻게 보세요?
네, 어제 경기에서 봤듯이 중요할 때마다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요.
네.
뭐 수비를 봤을 때 정말 빠른 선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고, 이 선수가 이제 자신감까지만 얻는다면은 점점 더 잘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.
네네.
예, 그런 차원에서 어제 경기는 참 좋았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.
네. 마요 형님이 이천이십이 년에 김태경한테 승리를 내줬습니다. 그때가 데뷔 첫 승리였어요.
음.
그때 롯데 선발은 이인복이었습니다. 라고 정확하게 또 기억을 해주시는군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좋았던 기억을 한번 되살려봐라 라는 의미로 어, 대체 선발급의 선수가 올라왔는데 오늘은 이인복이 아닌 롯데의 일 선발인 박세웅입니다.
네. 음. 네, 맞습니다. 그 김태경 선수는 저도 상대를 해봤는데 퓨처스에 나오는 퓨처스 일 선발이라고 보면 되거든요.
예. 예, 예.
이제 직구, 커브, 슬라이더, 포크볼까지 다양하게 던질 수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뭐 절대 얕잡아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.
네.
네.
장인호님, 신본기 의원님 해설하니까 이길 겁니다.
<laughs> 아우, 그래요.
자꾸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거 다 봅니다.
너무 부담. <laughs> 아.
염종석 의원님 보세요.
<laughs>
이거 험한 경기는 염 의원님한테 막 맡긴 게 아니거든요.
네.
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잖아요.
네.
예.
이렇게 레전드시니까, 예.
<laughs> 경기도 항상 레전드급으로.
예, 레전드 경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예.
<laughs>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. 레전드 아니어도 좋으니까.
<laughs> 네.
예. 살다 살다 사직에서 롯데가 초공격하는 거 처음 보네요.
어, 예.
문디아재님. 그러니까요.
네.
예. 험한 경기. <laughs> 자, 오늘 고승민, 나승엽, 레이예스, 정훈, 김민성, 유강남, 장두성 선수가 이제 나와 있고 전민재까지.
음.
정훈 선수가 이제 지명타자. 정훈 선수가 지금 롯데자이언츠 타자들 중에서는 전민재와 정훈이 거의 쌍벽을 이룰 만큼 타격감이 좋습니다.
네. 어, 맞습니다. 이 두 선수가 출장을 많이 하면서 어떻게 보면 안정감을 지금 찾아가고 있거든요. 팀 자체에서.
네네.
그런 점에서는 지금 어, 제일 감이 좋은 선수기 때문에 이제 중요 적소 적소에 지금 배치가 된 것 같습니다.
네, 지난번 이겼다고 또 들어오네요. 오늘은 연승 가려나. 예. <laughs> 승료 신본기, 승승료 염종석, 캔디님. 예.
해설도 이군 보내나요? <laughs> 문건우님 너무 짓궂다. 그러지 마세요 좀. 왜?
어.
저 <laughs> 아, 승률 보고 이군 갔다가 아, <laughs> 야 무섭다 이거는 진짜.
<laughs> 저는 야, 저
어, 야, 아, 예, 예.
야, 저도 못하면 이군 가는 건가요? <laughs> 예.
아, 지면 <laughs> 본인이 아무리 잘해도 상관없어요. 예, 롯데 지면 이군 갔다가 못 와.
야.
<laughs> 해설 퓨처스.
와, 야.
<laughs> 예, 동키님, 승효 봉기위원님 안녕하세요. 어제 승리. 어제 넥타이가 아니라 오늘은 그 초록색. 그리고 아까 저 몇 개 준비했는데 잠깐만요.
<laughs> 예. 넥타이가 다섯 개를 챙겨 다니시더라고요.
아니 뭐 다섯 개가 아니라 어디 갔냐?
<laughs>
<laughs> 잠깐만요. 하여튼 어딘가에 지금 제가 예 잠깐만 저 어 많이 챙겨왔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예.
예 예.
네, 저도 넥타이는 저도 넥타이 <laughs>
여기 뭐 파란색 막 이거 막 자, 아, 이거 몇 예 예 뭐 예, 아, 예.
네.
<laughs> 예, 예, 막 이런 이런 거. 예.
저도 넥타이 예, 챙겨 다닙니다.
<laughs> 예, 아 그래요.
<laughs> 혹시 몰라가지고.
아, 위원님 넥타이 매실 줄 모르세요?
아, 예.
아, 신가 신본기 위원 넥타이 맬 줄 몰라. 일면 머리기사.
예.
네.
<laughs>
<laughs> 일 승에 이렇게 분위기라니.
아직 회사 생활을 안 해봐서. 예.
네, 목골땡님. 집 나오셨어요. <laughs> 집 나오셨어요. 예. 하긴 뭐 중계석이 집보다 편할 때도 있죠, 여러분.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파란 넥타이, 줄무늬 팬티, 뭔 소리야, 저 티비씨.
넥타이 다이소도 넥타이를 파나요?
몰라요, 저는 아직.
<laughs> 와, 한번 가봐야겠네요. <laughs>
예, 예, 교복 넥타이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출한 것 같다고. <laughs> 자, 오늘 시작 전부터 분위기가 좋네요. 예, 어제 일 승을 했기 때문에 분위기는 좋은데, 아, 오늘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져야 돼요. 예, 시작할 때 우리 시즌 전에는 항상 분위기가 좋잖아요.
네.
<laughs> 지금 예, 이제 사월 첫 주도 안 갔는데 <coughs> 이제 둘째 주 딱 됐는데 오늘은 반드시 좀 승리로 분위기를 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.
좋아야죠. 예.
예, 이겨야 하이라이트 보고 예. <laughs> 그 분위기 좋을 겁니다. 두리우리님. 예, 부경 라이벌 은근 긴장 더 리프레시 블로그님. 자, 일단 경기장에선 이제 국민의례가 아, 진행될 예정입니다. 함께 하시죠.